네, 비가 오고 습한 날씨지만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이 자리에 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앉으신 좌우에 계신 분과 함께 인사해 볼까요? 조금 인사가 긴데요. 잘 들어주세요. 비 오는 수요일엔 사랑의 빨간 장미를 그대에게 주고 싶네요. 라고 한번 인사해 보실까요? 네, 원래는 제가 준비했던 멘트는 사실 되게 식상했던 멘트였거든요. 근데 때마침 밖에는 비가 오고 어, 비 오는 수요일엔 빨간 장미라는 이 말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비가 오고 습한, 습한 날씨 가운데서 이 자리까지 발걸음 하시느라고 정말 많이 애쓰셨습니다. 그리고 정말 제가 설교를 준비하다가, 저는 되게 충동적인 사람이거든요. 설교를 준비하다가 마음 같아서는 정말 제가 빨간 장미를 준비해서 이 자리에 오신 성도님들께 주면 어땠을까라고 생각을 이제 갑자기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만큼 이 자리에 오신 그 발걸음이 저는 아주 귀하고 복되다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어요. 오늘 함께 읽으신 디모데 후서는 바울이 디모데에게 마지막으로 보낸 편지입니다. 바울은 이 편지를 쓸 당시에 감옥에 있었고 사형을 눈앞에 둔 상황이었습니다. 바울은 누구, 죽음을 눈앞에 둔 이 상황 속에서, 그리고 습하고 어둡고 외로운 이 지하 감옥 안에서 자신의 목회 여정을 되돌아보며 자신의 일생을 회고하면서 젊은 사역자 디모데를 향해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이기며 그렇게 살아가기를 당부하고 있습니다. 이런 바울의 당부는 디모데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며 승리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그 마음이 담겨 있다고 생각합니다. 바울은 먼저 디모데를 생각할 때마다 항상 마음에 감사가 넘치게 된다고 합니다. 디모데의 거짓 없는 믿음을 칭찬하며 바울 자신이 받는 그 고난에 대해서 상세히 설명하고, 그리고 디모데에게 자신이 가르친 것을 본받아 잘 지키고 자신이 부탁한 이 선한 싸움을 잘 이기며 살아갈 것을 편지에 쓰고 있습니다. 또한 바울은 디모데에게 목회자로서 또 신앙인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일을 가르치는데, 먼저는 사람들을 세워야 할 것을 당부하고 세 가지 종류의 삶을 예로 들어서 그리스도인과 목회자의 삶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먼저 그리스도인은 군인처럼 고난을 씩씩하게 이겨내야 하고, 두 번째, 운동선수처럼 규칙대로 하는 훈련을 꾸준히 받고, 마지막으로 농부처럼 인내하여서 열심히 씨를 뿌리고 열매를 맺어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은 미쁘시니 흔들리지 말고, 그리고 주의 종은 다투지 말고 하나님의 견고한 터 위에서 귀히 쓰이는 그릇이 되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군인, 운동선수, 농부로 비유한 이 바울의 가르침을 통해서 우리는 신앙인은 어떠한 사람이어야 되는지 우리는 바울의 이야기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저는 디모데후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을 가지고 인정받는 일꾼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일꾼이란 삯을 받고 노동을 하는 사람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나 제가 전하고자 하는 일꾼의 의미는 세상에서 노동을 하며 일을 하는 일꾼으로서의 의미의 일꾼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목적대로 일하는 하나님의 일꾼, 즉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그런 일꾼이 아니라 하나님께 인정받는 일꾼입니다. 인정받는 일꾼이라는 이 제목을 쓰면서 과연 내 자신은 하나님께 인정받는 일꾼인가? 라고 물음표를 던져보았습니다. 혹시 나는 하나님의 방법대로 일하며 인정받는 일꾼일까? 아니면 내 중심적으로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일하는 일꾼인가? 하고 제 자신을 돌아보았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목적대로 일해야 하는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목적대로 일하는 하나님의 일꾼은 어떠한 모습을 갖춰야 하는지, 어떠한 모습으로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살아가야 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 인정받는 일꾼의 모습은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는 사람입니다. 우리 십오 절의 말씀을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바울은 디모데에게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라고 강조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하나님 앞에 드려요 라는 권면의 이야기가 아니라 힘쓰라고 힘주어서 강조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디모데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신앙인들에게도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가정에서는 영적인 신앙 세대주로, 그리고 교회에서는 혹시는 샘터장으로, 부서에서는 교사로, 부장으로, 또 국을 이끌어가는 국장님으로 우리는 다 각자 다양한 자리에서 리더로 섬기고 있습니다. 리더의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모습, 그것은 삶의 일부분이 될 수도 있고 물질적인 헌신이 될 수도 있고 이렇게 시간을 내어드리는 일일 수도 있습니다. 성가대로, 교사로, 안내위원으로, 주차 봉사자로, 경조팀으로 여러 모양의 헌신의 모습이 있습니다. 여러 모양의 헌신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우리의 모습들이 있습니다. 어떠한 형편의 모습이, 모습이든지 삶의 자리에서, 교회에서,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먼저 솔선수범해서 힘쓸 때 함께하는 팀의 구성원들이, 가족들이, 샘터 식구들이 그 리더의 모습, 리더의 신앙의 모습을 보고 아, 나도 저렇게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신앙을 살아내야지 라고 이렇게 신앙의 도전을 이끌게 된다면 정말 이상적인 모습일 것입니다. 그런데 저희는 나약한 인간이잖아요. 저도 되게 힘들 때가 있어요. 먼저 솔선수범할 때가 힘들 때가 있고, 네, 제 생각이 앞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말로 가르치기 이전에 내가 리더로서 먼저 삶으로 살아낼 때, 그리고 말과 행동이 일치할 때 더욱 힘 있는 말이 될 것입니다. 때로는 말보다 행동에 더 큰 힘이 드러나기도 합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기는 힘쓰는 모습을 볼 때 감동적인 순간이 참 많습니다. 저는 새싹교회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새싹교회는 가장 어린 부서 아이들인데요. 특별히 거기에서 저는 참 감동적인 순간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자신의 가장 금쪽 같은 시간, 주일 황금 시간 오전 아홉 시부터 열두 시까지 시간을 들여서 교육국 아이들을 섬기는 선생님들을 바라볼 때면 어, 마음 한켠이 찡하고 굉장히 감동적입니다. 육 일 동안 직장에서 일을 하고 그리고 가정에서는 자녀를 양육하고 아주 꽉 채운 치열하게 육 일을 보낸 후에 그 마지막 날, 그 주말 오전 시간에는 어, 잠도 늘어지게 자고 싶을 것 같고 여행도 가고 싶을 것 같고 가족들과 시간도 보내고 싶을 것 같은데 그리고 봉사의 모습이 아닌 본당에서 어쩌면 어, 조금은 죄송하지만 편안하게 예배드리고 싶으실 텐데 그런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과감히 헌신의 자리에 온 것을 알기에 저는 어, 담당 사역자로서 굉장히 찡하고 감사한 순간들입니다. 진정으로 하나님께 자신의 시간과 마음을 내어드리는 그 모습을 보면서 다음 세대 영혼들이 이 선생님들의 헌신을 통해서 세워지는구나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보고 그 사랑을 받고 다음 세대 교육국의 모든 지체들이 이 자리에서 또 다른 헌신자로 세워지겠구나 라고 생각할 때면 굉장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빌어서 그 기쁨의 헌신에 진심으로 교육국뿐만 아니라 모든 봉사국, 지원국, 많은 우리 교회 헌신의 자리에서 함께 하시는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과연 나는 하나님께 기쁨으로 나의 시간과 물질, 마음을 내어드리고 있는지 한번 되돌아보았습니다. 목회자라서 혹시나 의무적으로 습관적으로 나의 시간과 물질과 마음을 드리고 있는 건 아닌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를 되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 마음 한켠에서 마음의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나부터 잘하자. 네, 그래서 이 말씀을 사실은 준비하는 게 인정받는 일꾼이라는 이 말씀을 준비하는 게 저에게는 사실 제가 정한 건데요. 굉장히 부담스럽고 조금은 두렵고 어, 낯이 뜨거웠습니다. 저를 돌이켜볼 때 제 자신이 진정으로 진심으로 하나님께 나의 모든 걸 내어드리면서 살아가고 있는가라고 질문을 한다면 저조차도 백 퍼센트라고 확신, 확신하며 자신 있게 답을 내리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부담스러운, 저에게도 부담스러운 이 말씀을 함께 나누는 이유는 혹여나 내가 하나님께 백 퍼센트 완벽하게 나의 모든 것을 내어드리지 못했다면 이제부터라도 하나님께 온전히 나의 마음과 물질과 시간을 내어드리기를 힘쓰며 살아가자라고 다시 저뿐만 아니라 성도님들께 다짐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먼 훗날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며 잘했다 내 딸아, 잘했다 내 아들아 라고 내가 너의 헌신을, 그 마음을 기쁘게 받았다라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칭찬하실 그날을 고대하며 준비하고 행함으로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생각해 볼까요? 주님께서는 자신의 모든 것을 저희에게 내어주셨습니다. 자신의 생명까지 우리에게 주시며 아낌없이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까지, 그리고 극악무도한 범죄자들만 처형된다는 그 부끄러운 십자가에서 멸시와 고통을 감수하시며 물과 피를 쏟으며 자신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던 것입니다. 모든 것을 내어주시면서까지 우리에게 그 어떠한 대가도 바라지 않으십니다. 그 어떠한 요구도 저희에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과연 우리는 그런 주님께 무엇을 내어드리고 있나요? 만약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지 못했다면, 힘쓰지 못했다면 이제부터라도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내어드리기를 힘쓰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기꺼이 즐거운 마음으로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께 드림이 마땅할 뿐 아니라 기쁨으로 드릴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어드림이 기쁨이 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인정받는 일꾼의 모습은 자기를 깨끗하게 해야 합니다. 모든 것들을 과감히 내려놓고 내 자신을 비워야 합니다. 나의 욕심도, 그리고 나의 생각도, 나의 가치관도, 나의 지식과 경험도 모두 비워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자 하는 사람이 자신의 생각과 이념으로 가득 차 있다면 하나님의 마음이 도저히 읽혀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읽을 시도조차 할 수 없는 그러한 상태입니다. 우리가 이 핸드폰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핸드폰에는 각 기계마다 정해진 정보나 시스템을 담을 수 있는 용량이 정해져 있어요. 다양하게 뭐 삼십이 기가부터 오백십이 기가까지 이렇게 용량이 정해져 있는데요. 만약 이게 퍼센테이지로 이해하기 쉽게 따지자면 만약 이 핸드폰의 전체 수용 용량이 백 퍼센트라고 칠게요. 그런데 이 핸드폰을 수용할 수 있는 용량이 이미 백 퍼센트가 다 채워졌다면 우리는 새롭게 다른 어플을 설치하거나 사진을 찍을 수가 없습니다. 이미 용량이 가득 차서 핸드폰을 사용할, 저장할 공간이 없다고 합니다. 그럴 때면 용량을 확인하고 필요 없는 것들을 지우라고 경고창이 뜨게 되죠.
우리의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것으로 채우려고 한다면 일단 우리의 생각과 가치관을 비우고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뜻과 계획, 마음을 담을 수 있는 그 용량으로 우리가 비워야 합니다. 우리의 몸과 생각을 깨끗하게 비워놔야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 안에 가득 찰 수 있습니다. 나의 경험을 내려놓고 나의 지식을 내려놓고 깨끗하게 비울 때 그제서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채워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선한 것으로 우리 가운데 가득 채워주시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몸은 주님의 성전과 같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몸은 성경에도 이렇게 읽었다시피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그럼 과연 깨끗해야 할까요? 더러워야 할까요? 네, 저랑 같은 생각이시죠? 깨끗해야 하겠죠. 하나님의 몸인, 하나님의 성전인 우리의 몸, 거룩하게 깨끗하게 치워놔야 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성전과 같은 우리의 몸을 깨끗하고 정결하게 비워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우리의 몸과 마음, 생각을 더럽히고 방해하는 요소가, 요소가 너무나 많습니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뿐 아니라 거짓된 정보가 넘쳐나는 인터넷, 그리고 진실의 여부를 알기 힘든 수많은 동영상이 가득한 유튜브, 스마트폰, 티비, 뭐 음식, 돈. 우리는 이러한 세상 것에 눈 돌리지 않고 하늘 소망을 바라보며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땅의 것들은 언젠가는 소멸되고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잠시 잠깐 우리에게 쾌락과 기쁨을 줄 뿐 그리스도인에게는 아무런 유익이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시는 인정받는 일꾼의 모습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과 같은 일시적인 유한한 것에서 눈을 돌려서 영원한 하늘 소망을 바라보며 주님이 쓰시고자 하시는 금그릇, 은그릇, 나무그릇, 질그릇으로 깨끗하게 우리가 우리의 몸을 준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인정받는 일꾼의 모습은 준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큰 집에는 금 그릇과 은 그릇뿐 아니라 나무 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아멘. 우리가 깨끗하게 비워서 귀히 쓰는 그릇으로 준비될 때 하나님께서는 인정받는 일꾼으로 선한 일에 저희를 쓰실 수 있는 것입니다. 준비되지 않으면 쓰임받기가 어렵습니다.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하시는데 우리의 몸이 깨끗하지 않고 망령되고 헛된 말을 하며 경건하지 아니하면 쓰실 수 있는 그릇의 모습이 될 수 없습니다. 인정받는 일꾼, 즉 하나님께 쓰임받는 일꾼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각자의 지으신 모양대로 금그릇, 은그릇, 나무그릇, 질그릇 다양한 모습으로 깨끗하고 하나님이 쓰실 수 있게 비워서 준비되어져야 합니다. 아무리 반짝이는 금그릇이라도 깨지고 곰팡이가 피어 있다면 그 그릇은 그릇으로 쓸 수 있는 가치가 떨어지게 됩니다. 물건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의 목적대로 그릇이 준비되어져야 하는데 깨지거나 곰팡이가 피었다면 과연 그 그릇이 그릇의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을까요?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하나님께 일을 많이 하고 잘해서 하나님께 칭찬받으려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의 그런 모습을 인정해 주시기를 인정받으려고 애쓰며 살아갑니다.
칭찬받으려는, 인정받으려는 목적에만 우리의 마음이 쏠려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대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일하는 일꾼인가 라는 이 방향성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하시는 정결하고 거룩한 일꾼의 모습으로 먼저 준비되어지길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이 쓰시고자 하시는 그 쓰임에 합당히 쓰여지는 주님의 인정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